크리스, 응. 밥 먹던 입으로. 크리스, 봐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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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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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 자, 크리스 왔어, 크리스. 와, 얼마나 까부는지 몰라, 얘. 크리스, 크리스. 아이고, 얼마나 까부는지. 배가 고파서 그래? 배 땡땡한데? 이야, 이거 좀 봐, 막 물어뜯어. 에. 차, 어떻게 이렇게 바뀌냐, 너? 어? 야, 크리스. 장난 아니네. 야, 야, 크리스, 크리스, 크리스. 아휴, 살아났네, 살아났어. 똘똘하네, 이놈. 왜? 왜? 크리스? 야, 어떻게 이렇게 활발해지냐? 거기 핫팩 있어. 그래, 거기 핫팩 있어. 추우면 거기 앉아. 거기 앉아. 뛴다, 뛰어 이제. 참. 이게 그 아까 통조림, 그다음에 이 사료 갈은 거, 그다음에 분유 한 숟갈, 물 조금. 그래서 이렇게 밥을 만들어서 이불 좀 이렇게 걷고, 자, 밥 먹자. 먹어, 먹어, 먹어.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요게 25g. 얘가 몸무게가 1kg가 23g 주라고 되어 있는데, 자, 25g, 24g 정도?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따 밤에 자기 전에 먹이든지 뭐 하지 뭐.
야, 네가 밟고 있잖아, 바보야. 저 밟은 거부터 먹어. 여기 있잖아. 이쪽에 있잖아, 이쪽에. 요거 봐라, 요거 봐라. 아이고, 씨. 얼굴에 다 묻힌다. 이거, 그래. 바보야. <laughs> 미치겠다, 진짜, 얘. 아니, 그 핥아 먹지 말고 저 덩어리 먹으라고. 크리스. 그래, 그래, 그래. 이제 봤네? 바보 아니야, 이거? 자, 크리스 먹방을 보고 계십니다. 자, 자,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저 소똥, 아니, 개똥 같은 거는 사료와 저기 뭐야, 로얄 캐닌은, 아이고, 씨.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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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야, 여기 있잖아, 여기 바보야. 이걸 잘라줘야 되겠다. 자, 자, 잠깐만 줘봐. 야, 먹어, 먹어, 잘라줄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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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줄게. 응. 아니, 잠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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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줄게. 자, 자, 자. 아이고, 안 뺏어 먹어. 줘도 안 먹어, 나는. 아이고, 이 자식아. 응, 자, 잘라줄게. 이렇게, 자. 응. 완전 습식 사료가 됐네. 아, 믹서기로 갈아가지고 분유, 로얄 캐닌 one step 통조림, 로얄 캐닌 one 건사료, 물 쬐끔, 그 다음에 가루약 섞어서, 네, 줬어요. 잘 먹네. 물도 줘야 되겠네. 이거 먹고 나서. 일단 이거를 이 집을 조금 좀 넓혀야 되겠어. 예, 저까지. 자, 먹어라. 나 집 넓혀줄게. 아이, 잘 먹네. 자, 이걸 핥아 먹질 못하는 건가? 씹어 먹지 못하는 건가? 아닌데 이빨 났는데. 일단 먹어. 조금 뻑뻑한 것 같아서 물을 타서 해줬더니 실컷 먹고 핫팩 위에 누웠어요. 배 좀 봐요, 배 좀 봐.
와, 좀 이따가 또 놀아. 자, 여기 구멍이 나서 절로 가게 <laughs> 이렇게 해놨습니다. 아까 배고파서 그랬나봐요. 찡찡대는 게. 또 먹고 지금 여기 핫팩 하나, 여기 핫팩 두 개거든. 핫팩 위에서 이렇게 자는 거야. <laughs> 입 닦아줬어요. 발도 닦아주고. 이게 사료를 조금 더 물을 넣어서, 예, 좀 걸쭉하게 보다 더, 저 뭐라 그러지? 저 정도를, 숭늉, 에이, 모르겠다. 이 정도, 이 정도, 이렇게 해서 줬더니 맨 처음엔 좀 뻑뻑한 듯 싶어서 물에 타서 저렇게 줬더니 먹고 자네. 잘 자. 자는 것 좀 봐. <laughs> 크리스 자는 것 좀 봐. <laughs> 시큼 먹고. 크리스 저쪽 가서 똥 싸야 돼. 알았지? 여기다 싸면 안 돼. 크리스 깼어. 아이고, 주중에 그 사료가 묻어서 그게 뭐야. 크리스, 크리스. 그 이름 부르기 어렵네. 크리스, 크리스. 먹었으니 이제 좀 쉬다가 또 놀겠죠? 그 놀아봐. 지가 알아서 또 청소하네. 깨끗하게. 그래 그래. 아, 이거 잘 키워야 되는데. 실컷 먹고 자는 중. 자다 좀 전에 깼어요. 관문을 통과하면 화장실과 식당이 나와요. 크리스 일어났어? 너 뭐해? 오줌 쌌니 혹시? 아, 이 자식 오줌 쌌네. 에이. 그래, 글로 가서 쌌어야지 임마. 아, 이 자식 저거. 그래, 투룸이다 이거. 어? 그 위에 있잖아, 위에. 아니, 머리를 들고 먹어야지. 아, 저런 바보. 머리가 상당히 나쁜데. 응?
투룸 괜찮지 여기 어떻게? 어떻게 방 계약하시겠어요? 네, 크리스님 방 계약하시겠어요? 오, 이제 왔다 갔다 잘하는데 또 나가봐, 저리로 가봐, 또 저리로 가봐. 그렇지, 그렇지. 이야. <coughs> 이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이제 밥도 찾아 먹고. 아이고, 발 담그지 말고. 네가 월이니? 참. 네, 자, 여기는 투룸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그 kennel을 신청해 놨는데 kennel이 커도 저기서 한 요 정도 될 것 같은데 kennel보다 여기가 더 나을 것 같은데요. 투룸이 원룸보다는 투룸이 낫지 않을까? 제 생각은 그래요. 잘 먹네. 잘 먹어. 됐어, 됐어. 크리스 응가. 야, 똥 좋은 거 쌌다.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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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 잘했어.